가죠? 뭐 엔트리도 딱 고르는 것 같고, 뭐 이피 뭐 뭐죠? 샤르님인가요? <laughs> K 가스미.
<laughs>
어, 카케넴? 와, 전설의 카케넴.
오, 이거 오늘 약간 거성조한테 약간 트라우마 주는 거 아닌가 이거? <laughs>
<laughs>
또 만난다 이러면서 이제. 아, 거성조 오늘 멘탈 회복하고 집에 갈지.
그래서 오늘은 좀 정상적인 대전이 많이 나와서 다행이네요.
<laughs>
저번에 막 라몬 라몬 보고 막 이상한 캐릭터 봤더니 기, 기분이 이상했는데 유리 대 카스미 이런 거 보니까 마음이 진정되네요.
그렇죠. 일 라운드부터 라몬 나오고 막. 네, 후미탈도 없고. 자, 엉덩이 때리기.
딱 보니까 사이즈 나오죠. 적어도 은티어는 아니야.
네, 잘하시네요. 아, 나이스.
네. 원래 공이 고수인데 공이 오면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도 뭐 기본 있으시니까 잘하시네.
네. 큐큐 하시는 분일 거예요, 아마.
아, 아, 나도 이거 오프라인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이 게임.
저 오프라인에서 예전에 그, 어, 거기 어디, 어디더라? 그, 아, 여튼 홍대인가? 아, 어디지? 여튼 거기 가서 술 마, 술 마시면서, 아, 다트 스트림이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 가서 공이음 대회 하는 거, 대회는 아니고 대회하기 전날 다들 막 모이시더라고요. 한, 한 대여섯 명 모이시더라고요. 우리 베페분도 계셨을 것 같은데 모여서 같이 프리게임 했죠. 삼 대 삼.
아, 그런 거 정말 재밌었겠다. 부산에는 뭐 나올 것처럼 막 포스터 다 붙여놨는데 결국 안 나왔어.
<laughs>
구십팔 음 이런 거 나오면서 막 포스터 붙여놓고 결국 안 나와. 까지.
네, 원래 옛날, 옛날 같았으면 저도 그냥 뭐 <clears throat> 여기 대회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니면 뭐 카톡에 쪽지로 주세요 이렇게 하, 하는데 공지 올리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제가 막 다니면서 굽신굽신 하잖아요.
네.
<laughs> 대회 참가해주세요.
아니, 그, 그 많던 공 유저들이 다 어디 갔죠, 이제? <laughs>
그러게요. 사람이 너무 없다 보니까.
오케이. 좀 회복하는 모습인데요. 네니스까지 오네요.
기리산, 크, 기리산. 네임리스는 진짜 정말 <laughs> 정말 꿈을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K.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한 대 맞으면 그냥 끝나니까. <laughs> 아무리 초보라도 콤보만 익히면. 아, 하지만
지금 거성조 지금 삼백 퍼센트 정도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지금 너무, 너무 약간 짧기 때문에.
인생 게임. 네임리스 십삼에 나왔으면 별로 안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어차피 다 한 대만인데 뭐. <laughs>
다, 다 계속 그 반복되는 기술 모콤.
다, 다, 다 한 대만인데 뭐.
아, 이게 약간 십삼 지들한테 욕 들을 수도 있지만. <laughs> 아니, 처음에 몇 번 볼 때는, 대전 볼 때는 되게 재밌었는데, 보다 보니까 콤보가 너무 길어가지고.
게다가 제 주 캐릭터는 더 하거든요. 저 진짜 처음 할 때는 에, 막 목검 쓰면 와 멋있다 멋있다 이러다가 이제 좀 하다 보니까 아 애쉬 그만 골라요, 애쉬 하지 마요 하면서 아 저초필 쓰지 마요.
네. 샌다웃. 아, 유리까지 살아나네요.
유리가 거성준님이죠.
네. 아, 오늘 내내 당했던 카스미.
라쉬. 어, 칼대공. 칼대공이라기보다는 카운터로 맞았죠.
평소에도 카스미 되게 싫다고 계속 얘기하는, 얘기했었는데, 오늘 지나면 더 싫어지겠네요.
아, 강스라시.
<laughs> 막혔죠? 아, 이거,
저거는 거의 완전 지르기 수준인데
네.
약간 아쉬운 판단이네요.
네, 가케 구르기 한 보람도 없이 마무리.
네, 약간 거성준은 유리는 약간 안 맞는 것 같네요.
아, 이제 시작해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좀 더 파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최근에 이제 하기 시작해가지고.
칼대공. 아, 근데 구속을, 아, 방금 나왔다.
<laughs> 서로 당황했을 듯.
<laughs> 방금 같은 경우에 예, 체력이 레이지 모드였으면 맥투각인데.
<laughs> 그렇죠.
어?
아.
이천이인 줄 알았네요.
<laughs> 진짜 이천이 같네요, 좀. 네, 니킥하고 그냥, 그냥 내려오기.
<laughs>
이천이면 그 장면도 나오지 않나요? 니킥하고 모두 까지면서 셋업.
이천이에서요?
네.
어, 모드 깐 상태에선 추가타 되는데 아니면 그냥 거기서 끝이죠.
마무리하려고. 네, 그러니까 중단으로 마무리하려고 이제.
아, 네.
네. 말하는 사이에 K가 잡혔네요, 이제. 자, 네임리스 모콤 한번 나오나요?
아, 네임리스 진짜 한 대인데? 어, 점씨디 맞은 순간 이건 진짜 짤콤에서부터 해도, 어, 이, 이 진짜부터, 진짜 짤콤부터 해도 끝나요.
이 얘기이기 때문에. 아.
예, 끝났, 끝났다. 어, 아, 이거 치명적인데요?
아, 이거 뭐죠?
이게 여유롭게 약발이 맞았는데, 아, 하지만.
아, 결국 들어가네요. 뒤통수.
모콤, 마무리.
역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공유음에서 혼자 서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서틴이 약간 그렇거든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도 모컴 때문에 뭐 뜬금없이 초보가 고수를 이기는 상황이 가끔 나오기 때문에 약간 네임리스가 약간 그런 캐릭이죠.
네. 조금, 조금 기본기들이 조금 안, 안 좋아도 좋을 것 같은데 너무 <laughs> 많이 갖고 있었어. 아, 거성조 삼 번 료 했네요, 료.
<laughs> 뜬금, 뜬금포.
<laughs> 또, 또 시작되나요? 부산 저주, 부산의 저주.
아, 칼대공인데 약대공으로 치는 게 좋지 않았나.
아, 안타깝네요.
칼대공. 아, 중단.
어, 불구경님 K가 좀 살아나는데요. 아, <laughs> 스라시.
스라쉬.
자, 나왔습니다. 문제의 카스미. 오.
약 스라쉬도 카운터 뜨면 와이어 되고 일단 강제 다운이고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laughs> 강보다는 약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딱 그 확정된 상황에서만 강으로 쓰고 그게 나아 보이네요. 어, 이렇게 어차피 와이어 되기 때문에.
오, 카운터. 나이스. 아, 이 패턴이죠. 싸대기 때리는 척 하면서 오류겐.
아, 이번 판은 좀 불구경님이 약간 힘들어 보이네요.
네, 이 판은 좀 많이 말렸네요.
네, 네임리스가 아무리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도 결국 가능성이기 때문에 이긴다고는 안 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아니, 뭐, 가능성은 이 네 개 노말켜도 있는 거 아닙니까? 한 방.
<laughs>
한 대만. 아, 뭐죠, 짤짤이.
패턴인가요?
거성조 지금 벌써 머릿속으로 너무 지금 승리에 도취돼 있나요? 야금야금 따라잡히면서 지금 기 모이고 있죠.
어, 기리산.
아, 아, 이거는 강이죠, 강.
너무 여유를 부리다가는
강으로 썼나요? 들킨 것 같은데.
하지만 마이가 활약을 보였던 마이기 때문에
아, 마이.
기리산만 안 맞으면 굉장히 할만한데
네. 마이가 잘해줘야 됩니다. 지금 삼 번이 노말 타쿠마 못지않은 또, 이, 이 암흑의 캐릭터가, 아, 끝나요.
이제 뭐 거의 끝났죠. 지르는 거 말고 할 게 없는 네, 지르네요.
아, 이거. 아, 다행히 콤보 안 들어갔고요. 아, 원시.
오늘 저 원씨가 상당히 많이 살려냈는데,
원씨가 좋죠.
네.
마이가 강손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점프 강손은 뭐 말 안 해도 다들 알고 있고, 원씨도 판때기 좋고, 안자 강손은 뭐 콤보 연결에 거의.
네, 다, 다 좋은 것 같아요. 하단, 하단 씨도. 아, 또 이 커서가 불안한데 지금 멈춰 있는데요. <laughs>
아, 아쉽네요. 좀
클락도 예전에 또 유명했죠, 거성죠.
점점 엔트리가 좀, 좀 <laughs> 이상해져 가고 있네요.
네. <laughs> 그래도 일 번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저 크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불구경님이 이게 최번개를 되게 잘하시거든요. 공이 때 주캐였기 때문에.
아, 이거
아, 하지만 <laughs> 구석에 몰리면 아, 바로 빠져나왔고요.
공이 때 거성조 클락으로 부산대회 우승했었죠. 자, 그날의 영광을 다시 한번. <laughs> 아, 이거 뭐지?
클락이 저게 게틀링이 되살아나서 어 근데
어, 안 걸렸어요. 아, 이거 마무리가 약간 아쉽네요. 콤보 딱 들어갔으면 괜찮았는데. 번개 많이 맞았어요, 지금. 들어오다가.
아, 번개가 좀 너무 너무 쫄은 느낌이 있어요.
네네. 이거 중반부터 너무 소극적. 처음에 몇 대를 맞는 바람에 점프 러시가 굉장히 소극적이었죠. 노멀 크리스. 클락 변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빨리 좀 넘기고.
아, 좋아요.
어, 침착한데요, 클락.
두 시 반이 있기 때문에 이게
<laughs> 두 시간.
크리스 기술들이 다 딜캐, 딜캐가 되고, 아, 이게 잡고.
아니, 수직 점프 기본기로 상당히 잘 쳐내고. 아, 이대로 말리나요? 노멀 크리스. 아,
오, 좋아요.
거의 다 읽혔는데요, 지금. 공격 들어오는 게. 그렇죠. 이런 약간 좀 불안한 애들은 차라리 일 번이 나아요, 이게.
<laughs> 불안한 애들.
<laughs> 약간 불안한 애들은.
왜냐면 일 번으로 흥하면 상대, 상대가 불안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와, 대공까지.
오, 드디어 프랑켄, 대공.
역가드 약손, 그 다음에 <laughs> 역가드 약손 보고 강손에서 모드 깐 것 같은데 연결이 안 됐죠.
아, 역가드, 아예 모드까지 갔는데. <laughs> 그렇죠. 자, 자, 모드 게이지 남은 동안, 아, 이건, 이건 약간 뻔했죠.
두 시 반을 한 번도 안 쓰고
아, 번개킥 추가타.
과연 여기서
자.
두 시 반 나오나요? 아,
<laughs> 역시 스트는 물이네요, 그래도.
조금 뭐,
그래도 뭐 승부는 거의 결정 난 것 같고요.
네, 오늘 뭐,
네임리스도 아니고 밴인데.
마이가 워낙 좋아가지고.
얘 뭐 로즈님 마이 대 시칼님 밴이면 모를까.
<laughs> 너무 힘들겠죠. 아, 마무리되네요. 거성조 약간 지금 이제, 이제 조금 이제 찾았네요, 페이스를. 야, 이거 성사 안 시켜줬으면 오늘 집에 와서 얼마나 이불킥을 했을지 진짜. 그, 그 뭐죠? 그거, 그 모션으로 이불킥 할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그, 히가시죠.
<laughs> 아,
원띠로. <laughs> 자고 일어나면서, 일어나자마자 이제 어제 게임이 생각나겠죠, 이제.
엔트리가 정, 점점 긴가판 이번에. 아, 두 시 반에 나, 드디어 나왔죠.
아,
가드유지 좋고요.
김갑판도 안 좋아졌다고 안 좋아졌다고 하는데, 뭐, 모두 콤보 안 쓰면 되죠, 형. 이러면서 또 오 대 오를 주장했었는데.
<laughs>
오늘, <laughs> 오늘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오 대오의 전설.
아, 이 클락 당하네요, K한테. 근데 이게, 이게 또 불씨가 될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긴갑판이라서.
하지만 긴갑판 대 K 오 대오기 때문에
<laughs> 오 대 오기 때문에.
오 대오 이론 책으로까지 되겠는데.
<laughs> 지금 다 실패했는데요.
오 대오란 무엇인가.
자, 과연.
오!
요,
긴갑판 점프 강발이 빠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깔면서 압박할 수도 있고.
상당히 과감하게.
공이 때는 약간 근접 강소 범위가 넓어서 막 파밭 파밭 하면서 멋있는 게 있었는데 공이 오에서는 팔딱팔딱 되죠 그냥. 원거리 강손이
인식 범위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그러니까 모두 콤보가 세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모두 대시가 부담스러워가지고. 야, 보여주나요?
딱 패캔까지 나오면 대박인데
아, 가슴이네.
패캔, 패캔 쓸 여유가 없겠는데.
<laughs> 자, 보여주나요? 여기까지인가요? 아, 잘 빠져나오시네요.
하지만 카스미 점프 강발을 긴갑판 점프 약발로 벗어낼 수 있으니까
네.
그걸 기대해보면서. 긴갑판 점프 약발이 삼 프레임이거든요.
아, 굉장히 빠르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웬만한 마음 먹고 하면 카스미 점프 강발 다 이기거든요.
어, 뭐죠?
<laughs> 오늘 저거 계속 재미 보니까 지금 자꾸 지르는 모습인데. <laughs> 기가 없죠, 지금. 저거 지를 때가 아니었는데. 아, 콤보.
지금 스카우터가 전, 전투력 측정은 안 하고 그냥 즐겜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이거 전투력 측정 게임인데.
야, 하단 강발 연속 두 번. 자, 삼 번 유리. 아이고.
오, 야, 저거 초어포를 상당히 잘 쓰고 있어요.
오, 괜찮은데요, 대공.
오, 뒤잡기 끝났고요.
아, 아깝네요. 하단 콤보 들어갈 수 있었는데. 네, 각캔으로 마무리. 아,
어, 역시 야구를 쓰니까 delay가 적어서.
방금은 delay catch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베니마루.
어, 구르기 접기 노렸죠. 오,
아, 이거 계속 맞는데요, 들어가다가. 불구경이 지금 거리 좁히는 거를 지금, 네, 굉장히 지금 힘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아유, 너무 많이 달았는데.
와, 유리가
아, 대박. 오늘 약, 약대공이 정말, 네, 압권이네요, 지금.
잘 도망다니면서
아유. 네, 말릴 때는 저런 특수기도 위협적이죠. <laughs>
<laughs> 리치가 상당히 기네요, 생각보다.
갑자기 저번에 동티어전인가요? 그거 생각나네요. 알렌님. 다네킹, 다네킹 두 번 한 다음에 특수기.
<laughs> 노멀, 노멀로 봐.
지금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이제 마음껏 하고 이제 집에 가겠다는.
원래 진짜 쓰레기
<laughs>
그래도 잘하시니까.
노멀로 봐.
예, 이거 완전 거의 티어전이네요, 티어전.
귀여워. 아, 근디가 상당히 긴 것 같아도 가슴이 때릴 수가 없네요.
오, 안자공발, 카스미 상대로 안자공발 괜찮네요.
네, 리치 상당히 잘 이용하네요, 로보트로.
아, 가슴이 아쉬운데요. 점디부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동호 로봇 지금 항복을 했습니다.
아, 결국 이게 현실, 현실의 부조리를.
아, 마무리. <laughs> 그렇죠. 오 대 오지만은 현실은 자, 오 대 오 또 나왔습니다. 캐릭터. 료. 모든 공격을 호포로 다 쳐내면 되죠. 아, 호포.
오, 진짜 폭포로 다 쳐내고 있네요.
<laughs> 네.
오, 대시 잡기.
허잡인 줄. 아, 이거 거리 유지하고 있었죠. 나올 거 알고. 약간 저도 이제 같은 캐릭터 유저라서 분명히 공이보단 세졌는데 희한하죠. 분명히 세졌는데. 아, 이거 호포 품고 평소에 잘 안 쓰는데 오늘 계속 지르네요.
오, 플라잉 빙주.
아, 그
방금 지를 것 같아서 막았는데 안 질렀고요.
<laughs> 아, 이 원거리 비 빨라진 거 이용해가지고 잘 때리고 있죠, 지금. 어휴, 공중정권.
이야.
아이고, 오늘 공점프 어퍼 이건 뭐죠? <laughs> 무슨 심리죠?
<laughs> 공점프 하단 약발을 할까봐 점프하는 것을 예상해서 어퍼를 한 건가?
하는 거를 <laughs> 두 번을 꼬아서.
굉장한 심리전이네요.
매니스킨의 때 김씨 부자. 아, 저거, 네.
그래도 기가 네 개이기 때문에 이거를 신들린 지르기로, 어, 말하자마자 지르네요.
아, 또 뭐 지금 구석에 몰아놓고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또 지르네요.
네, 부담이 없죠. 저 워낙 성능이 좋아가지고. 아, 호포. 아,
아, 계속 성공하니까 막 친 것 같아도,
아유, 메인리스 많이 맞았는데요. <laughs>
오, 저 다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야, 가뎀 정말. <laughs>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거성조님.